안녕하세요, RIDENUTS입니다. <laughs> 오늘은 와이프가 제주도를 갔습니다. 자유예요. 애기요? 애기는 저희 엄마가 데리고 갔어요. 혼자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막상 혼자가 되니까 할 게 없는 게 함정? 일단 첫 번째 일을 해야겠어요. 물고기들 밥 주기. 밥 주자. 집에서 구피를 키우고 있습니다. 밥 먹어라. 오늘 날이 좀 추워서 번개를 나가기가 좀 고민이에요. 다들 근데 지금 고척에 모여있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먼데. 집에서 캔담 하나 하기엔 너무 아깝죠? 열심히 놀아야죠. 휴가인데. 네, 그렇죠. 이제 라이딩을 나가야죠. 다녀오겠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오늘의 번개, 멀리 왔어요. 역시나 언제나 귀여운 아재원. 이 비노 한 대를 위해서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아니 그거를 저거 히말라
와이프가 없는 <laughs> 첫날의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둘째 날은 바로 이제 둘째 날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둘째 날 시작이거든요. 오늘은 아침부터 와이프 바이크를 훔쳐는 아니죠. 아니, 와이프 바이크를 타고 출근할 거예요. 슈퍼커브 타봐야지. <laughs> 오늘의 출근은 슈퍼커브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출퇴근은 커브가 짱.
안 들어가요.
조심히 가. <laughs> 아. 금요일입니다. 퇴근을 하고 있어요. 오늘 집에 어차피 아무도 없기 때문에 구사 들렸다 가려고요. 유부남의 free life. Wow, 구사 garage 도착했습니다. 이야, 반반부터 여기 VMX의 천국. 장난 아니죠? 이야, 여기가 바로 VMX의 천국입니다. 이쁘다. 규민이 왔네. 짠짠짠.
밥이라도 먹자. 나가서 먹고 사러 갈까? 밥 그때 국밥집이나 먹을까?
오랜만에 프리하게 일어났어요. <laughs> 토요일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하루 남았네요. 오늘만 지나면 애기도 오고, 애기도 만나고 와이프도 만나고, 그래서 집에 청소해야 되는데 이따 밤에 하죠. 뭐. 민기적 되고 있어요. 아, 아주 난리야 난리. 하하하. 이거 언제 정리하냐 진짜. 집 앞으로 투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투표부터 하고 놀아야지. 오늘은 사전투표일이어서 미리미리 사전투표 해놓고 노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 사람이 좀 많네요. 이거 기다렸다 해야 되나? 아, 북악에 올라왔습니다. 사람들 많네요. 꽃도 정말 이쁘게 폈더라고요. 여기서 할리를 타는 동생을 만나기로 해서 동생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그렇게 쨍하고 맑지는 않은데 꽃이 펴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북악이. 좀 더 만발했을 때 왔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아쉽네요.
괜찮아요?
어디?
우리 형 데려다 있는데.
몰라.
형 물어보고 안 되면 다 가져가고.
뭐 하는 거야? 와이프가 돌아왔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
예!
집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집이 깨끗해져서 정말 좋네요. 저는 아직 before 영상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어떤 상태일까요?
집에만 있었다고? <laughs> 말하기엔 좀 그렇지. <laughs> 열심히 놀았어.
네, 이런 기회는 흔치 않기에 다음은 없습니다. 안녕!